저는 26세 때 천주교 교리를 10개월 듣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천주교에서 30년 가까이 미사에 참석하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지막 10년은 광장에서 간증까지 하며 열심히 집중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여겼지만 그럼에도 마음은 행복하지 않고 늘 혼란스럽고 말씀의 갈증은 점점 더해갔습니다. 성경을 오랜 시간 읽었지만 더 목마르고 의미를 알 수 없었습니다. 가끔은 천주교 성찬례 의식과 고해성사에도 의문이 생길 때가 있었지만 그저 저의 믿음이 약하기 때문이라 여겼어요. 그리고 다른 교인들의 눈이 의식돼서 회칠한 무덤처럼 자신을 포장하고 솔직할 수 없었어요. 마음이 늘 전쟁터 한가운데 있는 것처럼 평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제 족하다 편안해져라라는 마음의 음성이 들렸어요. 그리고 저는 천주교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천주교 교리에서 벗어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 여겼는데 아니었습니다. 저는 천주교를 믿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분노가, 그 다음엔 슬픔이 밀려오고 바닥이 안 보일 것 같은 죄의식이 올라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말씀에 집중하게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이끌어오신 주님께서는 앤드류 강 목사님의 동영상을 듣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제가 천주교에 계속 머물러 있었다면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 설교 동영상을 들으면서 바이블 칼리지까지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끄심과 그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지금은 기도 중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앤드류 강 목사님을 통해 말씀을 확신으로 이끌어가시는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 또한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뜻을 정하고 진리의 편에 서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싶습니다. 바이블 칼리지에서의 다니엘서 강의를 들으면서 지난날을 되돌아보고 현재를 살피고 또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를 마음으로 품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교의 역사를 듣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이 와닿습니다. 바이블 칼리지를 공부하기 전에는 많은 시간 동안 여러 번 성경을 읽어도 에디오피아 내시처럼 그 뜻을 알지 못한 채 늘 짙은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답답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빌립을 보내셨던 것처럼 앤드류 강 목사님을 통하여 그 뜻을 이해하고 마음에 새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말씀의 절마다 그렇게 긴 시간의 역사와 하나님의 수고하심과 약속과 성취하심이 있는 줄 이제서야 깨닫습니다. 작은 뿔의 기만과 핍박 속에서도 말씀을 지킨 성도들의 피와 작은 뿔과 맞서 십계명을 회복시키려 노력했던 종교개혁자들의 수고에 대해서 강의를 통해서 듣는 내내 감사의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그동안 제게 성경은 구약과 신약의 단순한 역사라고만 여겼습니다. 말씀을 경홀히 여긴 제게도 이렇게 귀한 말씀의 빛을 비춰주시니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는 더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고 행위로 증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습니다. 현재 삶 속에서도 짐승의 표환란의 때에도 하나님 편에 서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